안녕하세요. 사주의 원인과 남녀의 궁합관계를 가지고 마음을 꿰뚫어서 방법과 해법을 찾아주는 선혜입니다. 오늘은 권태기 없는 환상적인 섹스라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남녀가 처음 만나서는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설레임과 새로움 때문에 사랑스럽고 행복하기 때문에 만나면은 서로가 안고 싶은 것은 당연하죠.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이인데 그렇지 않다면은 다른 이성을 찾아봐야겠죠. 그 상대가 좋다는 것은 설레임과 육체적인 관계를 가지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정상인 것입니다. 남성들은 적어도 그렇습니다. 여성들도 그런 마음이 들어야겠죠. 이런 여성분들 있죠. 섹스는 안 맞아도 사람이 좋아서 선택한 여성분들, 나이 먹어서 사랑은 고사하고 가족이라는 틀 안에서 외로움으로 인한 우울증과 싸우게 되는 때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선혜가 많은 여성분들과 상담해 본 결과 육체적인 사랑을 크게 생각하지 못한 분들이 뒤늦게 후회하고 힘들어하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해결책을 찾으려 합니다. 육체적인 사랑 정말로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소홀하게 생각할 부분이 아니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처음부터 노력하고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남녀가 만나게 되면 처음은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부부가 오래 살다 보면 어떤가요? 새로움이 사라지게 되어서 부부관계에 소홀하게 됩니다. 특히나 부부관계에 소홀하게 된다는 것은 권태롭고 흥미가 없으며 재미 또한 없다는 것이죠. 남녀의 사랑은 더욱이 육체적인 사랑에는 재미가 없으면 멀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부가 멀리에서 그것으로만 끝나면 좋겠지만 새로운 재미를 찾아서 외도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육체적인 사랑이 중요하다는 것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선혜가 부부가 살면서 흥미를 잃지 않고 재미를 잃지 않으며 권태기를 느끼지 않는 그런 섹스하는 방법에 대해서 마음가짐과 행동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부지간에 몸으로 보내는 신호 중요하죠. 때론 작은 터치가 행복으로 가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부부가 섹스를 할 때는 원하는 것이 많지만 막상 말로 할 때는 부담을 느끼고 이야기하지 못할 때가 많죠. 그럼으로 인해서 부부가 서서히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서로가 원하는 것을 파트너에게 솔직하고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섹스의 열기를 식지 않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여러 차례 이야기한 바가 있습니다. 이는 권태를 극복할 수 있는 환상의 섹스를 논할 때도 예외가 아니죠. 두 사람이 섹스에 대해서 편안하게 대화하기 시작하면은 섹스라는 문제가 더 이상 감추고 숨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부부가 오래 살다 보면 이런 대화를 서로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부부가 항시 성적인 대화를 끊임없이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유롭고 편안한 분위기에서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서로 새로운 것을 발견하게 되고 쾌감을 위해 서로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만약 어떤 문제가 생기더라도 이를 편하게 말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면 두 사람 사이에는 섹스 트러블이 자리할 틈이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 사랑하게 되는 초기에는 아주 작은 몸짓도 섹스를 불태우게 하는 신호가 됩니다. 초기에는 손을 잡고 싶고 팔짱을 끼고 싶고 키스하고 싶은 사소한 욕망과 애정만으로도 가슴이 설레고 흥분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상태는 아쉽게도 오래가지 못하죠. 그렇다고 두 사람의 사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것은 또한 아니죠. 그 다음 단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남녀 사이가 더욱 친밀해진 사이라면, 그리고 그 친밀이 이제 부부라는 이름으로 하나의 울타리에 묶여 있다면 보다 편하고 솔직한 대화로서 서로에 대한 욕망과 배려를 서서히 풀어나가야 합니다. 아주 작은 행동도 사랑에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키스를 하고 늘 가벼운 포옹과 터치를 통해서 일상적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부부 서로가 친밀한 신체 접촉을 유지하는 것은 두 사람의 관계를 따뜻하게 만드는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서로의 시선 교환이나 서로 기분을 북돋아 줄 수 있는 따뜻한 말 한마디도 좋겠죠. 회사 일이나 사업 때문에 힘들어하는 남편에게 당신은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가장 능력이 있고 뛰어난 사람이야. 난 당신을 믿어라는 격려의 말보다 더 큰 선물은 없을 겁니다. 그러한 말은 자신을 믿어주는 부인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싶은 남성의 본능을 일깨워주는 크나큰 감동이 되는 것이죠. 일상에서의 생각하지 않은 도발도 두 사람의 관계를 신선하게 유지하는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남편이 일찍 퇴근해서 저녁 식사를 기다리고 있는 그 앞에서 옷을 모두 벗고 앞치마만 두른 채 오늘은 특별 서비스라고 말하며 음식을 준비해 보는 것도 좋겠죠. 지금 말해드린 방법은 신혼 초에 있거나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이에는 효과적이겠지만 오래 산 부부들에게는 저게 미쳤나 이런 소리를 들을 수가 있으니 섹스에 대해서 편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사이라면은 해서는 안 될 행동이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살아온 부부들이라면 새로운 섹시함을 주는 것이 좋겠죠. 늘상 늘어진 추리닝이 아니라 좀 더 자신을 섹시하게 돋보일 수 있는 옷을 입고 방금 외출해서 돌아온 여성처럼 보이는 것도 괜찮겠죠. 여성들이 하는 실수 중에 최대의 실수는 밖에 나갈 때는 화장을 하고 누구에게 잘 보이고 싶은지 온갖 치장을 하면서 실상적으로 잘 보여야 하는 남편 앞에서는 그러지 않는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그렇게 해오고 있는 여성들이라면 인생의 최대의 실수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것을 다 이해해 줄 것 같은 남편이 배신하게 되는 이유라고 생각하시고 남편에게 잘 보이는 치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죠. 늘 옷을 벗고 잠자리에 들었다면 하루는 섹시한 가운을 입고 침대에 누워보시기 바랍니다. 듣고 보니 어렵지 않죠. 당신과 당신의 남자가 행복해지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또한 여성들이 부부간의 섹스를 하기 싫은 이유가 또 있죠. 그것은 섹스를 할 때 남편이 자신의 중요 부위를 꼭 오럴을 해주기 바라는 것 때문에 피하려 하는 여성분들 분명 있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역겹다고 생각을 하고 더럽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 생각을 바꿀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남자들의 오럴 섹스에 대한 환상을 꼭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여자들과 섹스에 대해 터놓고 이야기하다 보면은 오럴 섹스에 대해서 환상을 갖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서로 테크닉을 알려주며 비법을 전수하기도 하고 잡지에서 오럴 섹스의 테크닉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실어 놓은 것을 종종 보게 되죠. 하지만 이렇듯 갈고 닦은 실력으로 오럴 섹스의 테크닉을 뽐낸다고 해서 섹스가 더욱 뜨거워질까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사랑하는 여자가 자신의 그곳을 입으로 애무하는 것으로 섹스의 시작을 알린다는 점에 한해서만 오럴 섹스를 즐기는 것이 통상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물론 남자들이 오럴 섹스에 대한 환상을 갖고 있는 것은 사실이죠. 청소년기의 남자들이 섹스에 대해 갖는 최초의 판타지는 아마도 누군가가 자신의 성기를 입으로 애무하는 것일 겁니다. 이는 청소년이 쉽게 접하게 되는 포르노 영상이나 사진에서 이런 모습은 판타지의 대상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성인이 되어 자신이 사랑하는 여성과 섹스를 할 때면 남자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럴 섹스란 남자를 위해서 봉사하고 그를 위해서 반드시 해주어야 할 의무사항이 아닌 것이죠. 적어도 부부지간에는 그렇다는 것이죠. 하지만 남성들이 밖에 나가서 외도를 하거나 직업 여성을 찾는 것은, 특히나 직업 여성을 찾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오럴 섹스를 받기 원해서입니다. 그런데 왜 밖에서는 오럴 섹스를 받으려 하면서 부인들에게는 안 받으려고 할까요? 다른 거 없지요. 밖에서는 오럴 기술이 뛰어나서 남성을 더욱더 흥분하게 하지만 이 기술이 없는 여성들이 해주게 되면은 받고 싶은 마음이 단박에 사라지기 때문이죠. 오럴 섹스란 것은 여성이 자신의 섹스 파트너를 사랑하고 인정하며 받아들이는 표시로 할 수 있는 자발적이고 자신 있는 행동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라야만 남자는 오럴 섹스로 흥분을 느끼게 되는 거죠. 억지로 하는 행동, 의무감에 하는 행동이라면 하는 여자뿐 아니라 받는 남자 역시 그 기분이 반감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면 그럼 왜 직업 여성들을 이야기하겠죠. 직업 여성들이 남성에게 오럴을 해주는 이유는 빨리 흥분을 시켜서 사정을 하게 만들기 위해서 기술을 배운 것 뿐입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오럴 섹스가 내키지 않는데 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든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 때문에 섹스하는 것이 싫은 이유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그러한 분들이라면 오럴 섹스를 그 자체로 하나의 완결된 성행위로 보지 마시고 전의의 한 부분으로 생각하게 되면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럴 섹스만으로 남자를 사정에 이르기까지 하겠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저 그의 중요한 부분을 자세히 살피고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선혜가 항시 이야기하지만 생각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죽기보다 하기 싫은 것이 그렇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 눈으로, 입술로, 혀로 그를 느끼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부담도 훨씬 덜할 것이며 오히려 더욱 탐닉하고 싶은 기분이 들 수도 있겠죠. 그렇게 마음이 다져졌다면 입술과 혀만 사용할 것이 아니라 손도 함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남성의 성기도 그의 몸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몸의 다른 곳을 애무하고 마사지 하듯이 그것도 부드럽게 에로틱한 마사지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하지만 정 내키지 않는다면 억지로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죠. 오럴 섹스로 즐거움을 느끼기보다는 힘들고 역겨운 기분만 든다면 다른 방법으로 애무를 하시기 바랍니다. 윤활제를 바르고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그의 중요 부위를 애무하거나 마사지 하듯이 부드럽게 가슴에 그의 중요 부위를 마찰하는 등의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럴 섹스를 할 때는 깊숙이 그의 중요 부위를 집어넣는 것만이 쾌감을 줄 수 있는 오럴 섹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입술로 귀두와 귀두 끝부분만 애무해도 충분히 쾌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부부가 화목하면 당연히 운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본인의 삶에 또는 남녀관계, 부부관계에 어려움이 생겨 도움이 필요할 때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로 선혜에게 상담을 받으시면 지혜와 해법은 물론이고 사주와 궁합을 바탕으로 상대의 속마음을 꿰뚫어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방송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까지 설정하는 센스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좋은 운 만들기 방송 열심히 보시고 좋은 운 만들어 화목한 가정 되셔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땡기는 이야기로 다음 방송에 만나 뵙겠습니다.